여러분, 만약 제가 의사가 되려면 환자의 소변을 맛봐야 한다고 말하면 믿으시겠습니까? 농담 같지만 실제로 십칠 세기 유럽에서는 의사들이 환자의 소변을 직접 찍어 먹어보고 병을 진단했습니다. 그 맛이 꿀처럼 달콤했다면? 바로 오늘 우리가 이야기할 주제, 당뇨병으로 진단받았죠. 우리는 흔히 당뇨를 단 거 많이 먹어서 걸리는 현대병 정도로 생각합니다. 하지만 당뇨에는 인류의 생존 본능, 치매와의 충격적인 연결고리, 그리고 우리가 몰랐던 기이한 증상들이 숨어 있습니다. 오늘 당신이 한 번도 들어보지 못했던 당뇨의 세 가지 반전 비밀을 알려드립니다. 채널 고정하세요. 첫 번째 비밀입니다. 사실 우리 몸은 당뇨에 걸리도록 설계되었을지도 모릅니다. 이걸 학계에서는 절약 유전자 가설, Thrifty Gene Hypothesis라고 부릅니다. 수만 년 전 빙하기를 겪던 우리 조상들에게 가장 큰 적은 추위와 배고픔이었습니다. 먹을 것이 생겼을 때 몸속의 지방과 당분을 최대한 빨리 많이 저장하는 사람만이 살아남았죠. 즉, 혈당을 빠르게 올리고 지방을 잘 축적하는 유전자가 당시에는 슈퍼히어로 유전자였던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여기서 발생합니다. 빙하기는 끝났고 우리는 더 이상 매머드를 쫓아 달리지 않습니다. 하지만 우리 몸의 유전자는 여전히 언제 굶을지 모른다는 공포 속에 살고 있죠. 그래서 우리가 햄버거 하나만 먹어도 몸은 "야, 이거 귀한 거야. 전부 뱃살로 저장해" 라고 외치는 겁니다. 결국 당뇨는 게으름의 병이 아니라 너무나도 효율적이었던 생존 본능이 풍요로운 현대 사회와 충돌해서 생긴 비극인 셈입니다. 두 번째 비밀은 좀 무서운 이야기입니다. 혹시 제삼형 당뇨라는 말을 들어보셨나요? 우리가 아는 건 일형과 이형뿐이죠. 하지만 최근 뇌과학자들은 알츠하이머 치매를 제삼형 당뇨라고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이게 무슨 소리냐고요? 우리 뇌는 우리 몸 에너지의 이십 퍼센트를 쓰는 거대한 에너지 하마입니다. 뇌세포도 포도당을 먹어야 생각을 하고 기억을 하죠. 그런데 당뇨가 생겨서 인슐린이 고장나면 혈관에는 설탕이 넘쳐나는데 정작 뇌세포 안으로는 당분이 들어가지 못합니다. 결과적으로 뇌세포는 굶어 죽게 됩니다. 기억력이 사라지고 인지 능력이 떨어지죠. 즉, 당뇨는 단순히 혈관의 문제가 아니라 뇌가 서서히 굶어가는 병일 수도 있다는 겁니다. 단 것 많이 먹으면 머리 나빠진다는 옛 어른들의 말씀이 과학적으로 증명되고 있는 셈이죠.
마지막 세 번째 비밀, 당뇨가 보내는 기이한 신호들입니다. 목이 마르다, 화장실을 자주 간다, 이런 뻔한 거 말고 진짜 신기한 증상이 있습니다. 혹시 최근 들어 티비 볼륨을 자꾸 높이시나요? 놀랍게도 청력 저하는 당뇨의 숨겨진 신호입니다. 귀 속의 달팽이관에는 미세한 혈관들이 빽빽한데 고혈당은 이 미세혈관을 가장 먼저 망가뜨립니다. 그래서 당뇨 환자는 일반인보다 청력 손실 위험이 두 배나 높습니다. 또 하나, 목 뒤나 겨드랑이에 생긴 쥐젖이나 거뭇거뭇한 때 같은 자국, 흑색 가시세포증. 이거 때 밀어도 안 지워집니다. 이게 바로 주인님, 지금 인슐린이 과부하 걸렸어요 라고 피부가 보내는 구조 신호입니다. 자, 정리해 볼까요? 우리는 빙하기 생존왕의 후예라서 살이 잘 찌고, 당뇨는 치매와 사촌지간이며 귀가 잘 안 들리는 것도 당뇨 때문일 수 있다는 사실. 당뇨는 침묵의 살인자라고 불리지만 사실 우리 몸은 끊임없이 신호를 보내고 있었습니다. 오늘 이 이야기를 들으신 여러분은 내 몸이 보내는 소리에 조금 더 귀 기울이실 수 있겠죠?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저는 더 신기한 건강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건강하세요.